Merry Christmas, merry인지 모르겠습니다. 크리스마스는 크리스마스인데 이게 merry인지 happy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Merry Christmas입니다. 코로나19 중에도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2020년의 성탄절 그래도 돌아왔습니다. 우리 주님 오심의 구원의 은총이 오늘 주의 전에서 예배드리는 주님의 탄생을 축복하고 축하하는, 그리고 경배하는 여러분 모두와 그리고 온라인으로 참여하고 계신 모든 성도님들 위해 함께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성탄절 하면은 떠오르는 단어가 있겠죠. 떠오르는 생각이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중요한 것은 성탄절 하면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보내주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심을 기뻐하며 생각해야 될 것인데, 그리고 그분께 감사해야 마땅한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상하게도 성탄절 하면은 우리는 성탄절의 주인공이신 예수님보다 다른 것들이 먼저 떠오르게 되는 것은 어떤 이유 때문일까? 어찌된 일일까? 여러분, 무슨 단어 떠오르십니까? 산타크로스, 크리스마스 트리, 반짝이는 조명, 화이트 크리스마스의 분위기, 즐겁게 울려 퍼지는 캐롤. 그 중에 아주 중요한 두 단어가 있습니다. 두 글자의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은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선물은요, 어린아이들이나 어른이나 누구든지 다 좋아합니다. 코로나19의 성탄절, 저희 교회에서 준비한 선물은 떡국떡이었습니다. 받으셨죠? 그리고 KF94 마스크 3장씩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성경에서도 성탄 선물이 있었을까요? 성탄 선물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장, 동방으로부터 예수님께 경배하러 오는 동방의 박사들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한번 물어볼게요. 여러분, 동방 박사는 몇 사람이었을까요? 몇 사람으로 알고 계세요? 동방 박사는 우리가 보통 알기론 세 사람으로 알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그림이나 또 어떤 달력에 보게 되면은 동방 박사 세 사람, 별을 따라가는, 낙타를 타고 가는 세 사람 나타납니다.
아마 이것은 마태복음 2장 11절에서 동방에서 온 박사들이 아기 예수께 경배를 하고 보배합을 열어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기 때문이다. 아마 거기에서 비롯된 것일 것입니다. 이 문구를 보게 될 때에 동방에서 온 박사들은 세 사람이라고 우리는 추정해 볼 수가 있습니다. 2020년 성탄절 맞이하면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성경의 이야기가 아닌 전설적인 이야기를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그것은 바로 세 명의 동방 박사가 아닌 또 다른 동방 박사, 제4의 동방 박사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번 코로나19 때문에 성탄절 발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다가 생각을 하기를 추억의 성탄절 발표회를 영상으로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래서 2000년부터 2010년까지는 영상이 없어요. 오래됐고 그때는 또 영상 장비도 시원치 않아서 그런지, 그래서 그때의 사진들을 가지고 첫 번째 보았고요. 2011년부터 19년 지난해까지 영상이 있어서 그건 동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오늘 함께 두 파트로 우리가 보았습니다. 성탄절 발표회를 이렇게 영상으로 해보면서 저도 추억에 빠지는 거죠. 우리가 지난주 제가 추억의 이야기들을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만은요. 그 성탄의 발표 속에 연극이 생각이 나요. 어떤 연극이었냐면 제4의 동방박사 알타반 박사 이야기. 제가 어렸을 때에 그 알타반 박사 이야기가 굉장히 유행했어요. 그리고 정말 감동적인 연극이었습니다. 저는 그 연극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성탄 선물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 알타반 박사의 이야기를 함께 좀 나눠 보려고 합니다. 동방의 박사들은 별을 연구하는 박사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별을 연구할 뿐만이 아니라 구약의 예언의 말씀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고 연구하였던 박사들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지금까지 보지 못하였던 아주 이상한 별을, 아주 큰 별을 그들이 발견하게 됩니다. 그들은 별을 연구하면서 그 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그들은 알고 있었다는 거죠. 그것은 뭐예요? 새로운 왕이 태어난다는 것을 그들은 알고 있었던 거, 확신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네 명의 동방 박사들이 그 별을 따라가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런데 알타반 박사는 다른 급한 일로 인하여서 세 명의 박사들과 함께 하지 못하게 됩니다. 추후 어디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알타반 박사는 그 장소에 도착하는 것이 또 늦게 되어서 세 명의 친구들, 동방 박사들은 먼저 출발해 버리고 알타반 박사는 홀로 별을 따라가게 됩니다. 앞서간 세 명의 박사들을 뒤쫓아가기 위하여서 이 알타반 박사는 아주 급하게 발걸음을 재촉하면서 가고 있던 어느 날 황혼에 한 종려나무 밑에서 신음하고 있는 히브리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유대인을 만나게 됩니다. 신음하고 있던 이 병자를 그냥 두고 떠날 수가 없어서 이 알타반 박사는 그 병자를 아주 극진히 돌보아 줍니다. 그 환자는 병이 호전되어서 건강을 되찾아가고 있었습니다. 시간도 지나갔죠. 이 병이 호전되어졌던 이 유대인이 알타반 박사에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리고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그때 이 알타반 박사는 나는 동쪽 파사 나라에서 온 사람인데 지금 예루살렘에서 태어날 새 왕을 찾아가는 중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때 이 히브리 사람이, 유대인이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에게 함께하기를 바란다고 그를 축복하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새 왕으로 오실 그분은 예루살렘에 탄생하지 않고 베들레헴에 탄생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라고 가르쳐 줍니다. 알타반 박사는 세 명의 다른 동방 박사보다 더 많은 시간을 지체하였기 때문에 빨리빨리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는 홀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 도착하였을 때 이미 세 명의 동방 박사들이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는 그리고 3일 전에 이곳을 떠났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알타반 박사는 베들레헴의 한 집의 문을 두드립니다. 그 문을 두드리는데 그 집에서 한 여인이 아이를, 갓난 아이를 안고 나옵니다. 그 여인에게 묻습니다. 그리고 그 집에 들어가게 되어서 그 집에 들어가서 그 여인에게 이제 묻게 되었으는데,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새로운 왕은, 새로운 아기 왕은 어디에 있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그 여인이 대답합니다. 새 아기 왕은 이미 애굽으로 떠나셨습니다. 그렇게 말하는 이 여인의 품 안에 안겨있는 이 갓난 아이는 방긋방긋 웃고 있습니다. 바로 그때 헤롯 왕이 보낸 군대의, 헤롯 군대의 한 장교가 그 집을 두드리고 쳐들어 들어오게 됩니다. 2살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하는 헤롯 왕의 명령을 받고 도착한 헤롯의 군대입니다. 이 헤롯의 군대 이 장교가 여인의 품속에 있는 이 아이를 빼앗아서 그를 죽이려고 할 그 순간에 바로 이 알타반 박사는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고 드리려고 했던 성탄 선물 중 하나였던 청옥을 꺼내어서 그 헤롯의 장교에게, 그 군인 장교에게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것을 줄 터이니 그 아이를 살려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눈부시게 빛나는 청옥을 움켜쥔 이 헤롯 왕의 장교는 이 집에는 아무도 없어 라고 소리를 치면서 문을 쾅 닫고 그 청옥을 손에 쥐고 나가 버렸습니다. 알타반 박사는 무릎을 꿇고 기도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께 바칠 청옥을 아기의 목숨을 위해 써버렸습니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라고 기도합니다. 이제 알타반 박사는 홀로 애굽으로 아기 예수를 찾아 떠나갑니다. 애굽으로 내려간 알타반 박사는 난민촌을 두루 다니면서 새로 태어난 아기 예수님, 이곳으로 피난 오신 아기 예수님을 찾습니다. 빈민촌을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어느 날 노예시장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 노예시장을 두지면서 베들레헴에서 내려온 새 아기 왕을 찾고 있을 그때 그 노예시장에서 한 여인의 부르짖음을 듣게 됩니다. 젖먹이 아이, 어린아이를 떼어 놓아야 되는 젖먹이 어린아이는 딴 곳으로 팔려가고 이 여인은 다른 곳으로 팔려가서 이 어머니와 이 젖먹이 아이가 떨어져 팔려가야 하는 그런 안타까운 현실, 그 노예시장을 목격하게 됩니다. 이 여인의 절규, 아이랑 떨어지지 않으려고 하는 이 여인의 절규를 들으면서 이 알타반 박사는 아기 예수님께, 아기 왕께 드릴 두 번째 선물 루비를 그 노예 상인에게 주면서 그 젖먹이 아이와 또한 이 엄마 여인을 함께 구해냅니다. 그리고 알타반 박사는 그 여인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이때 이 여인은 내 가족과 친구들이 살고 있는 이집트 남쪽 고향으로 가는 것이 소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알타반 박사는 그 여인과 그 젖먹이 어린 아이를 데리고 그 여인의 고향 땅 애굽의 가장 끝 남쪽 땅으로 함께 내려갑니다. 그리고 그 여인과 아이를 그 고향 땅에 데려다 주게 됩니다.
세월이 흘러서 어느덧 별을 따라온 지 33년이 지나 40세 때에 파사를 출발했던 이 알타반 박사의 나이는 33년이 지난 73세가 됩니다. 알타반 박사에게는 아직도 그의 깊은 품속에 간직하고 있는 마지막 보물 진주가 있었습니다. 이 마지막 선물만큼은 새 왕으로 오신 주님께 꼭 드리고 싶었던 것입니다. 알타반 박사는 애굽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게 됩니다. 73세가 되었던 그의 몸은 이제 연약한 육체가 되었습니다. 알타반 박사는 어느 유월절 수많은 인파가 가득한 예루살렘 거리에 들어서게 됩니다. 사람들이 술렁거리고 로마의 군인들의 말발굽 소리가 막 요란하게 분주히 움직이고, 그리고 곳곳에서 여인들의 울부짖는 소리가 들려오게 됩니다. 알타반 박사는 옆에 있던 사람에게 묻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입니까? 그때 그 사람이, 아니, 당신은 지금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른단 말이요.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예수가 지금 십자가에 못 박히러 지금 골고다 언덕으로 끌려가고 있단 말이요. 그것도 모르오? 라고 핀잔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혼자말로 중얼거리듯이, 참 안타깝다. 이 예수라는 사람은 수많은 이적을 일으키고 눈먼 자들의 눈을 뜨게 하고 또 앉은뱅이도 일으키고 나병 환자들을 고쳐주고 낫게 하고 세리와 창녀들에게 사랑을 베풀었다라고 하던데 라고 하면서 중얼거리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 순간 알타반 박사는요, 직감적으로 느끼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내가 찾고 있던 바로 그 새 왕은 아닐까. 그는 마지막으로 간직하고 있던 그의 품속에 깊은 곳에 있던 진주를 만져봅니다. 그리고 결심합니다. 내가 이 진주를 가지고 내가 십자가로 죽게 된 그분을, 그 새 왕을 구해야 되겠다라고 결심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가기 시작합니다. 알타반 박사가 성문에 들어서기 직전에 성문 앞에서 한 소녀가 죽은 아버지의 빚 때문에 빚쟁이에게 팔려 끌려가고 있는 모습을 목격합니다.
살려달라고 부르짖는 이 소녀의 모습, 아버지의 빚 때문에 자기가 대신 끌려가고 있는 이 소녀 부르짖는 이 부르짖음을 보면서 알타반 박사는 갈등에 빠집니다. 마지막 남은 이 진주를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된 새 왕을 구하는 데 써야 될지, 아니면 죽은 아버지의 빚 때문에 끌려가는, 팔려가는 이 소녀를 구하는 데 써야 될지를 고민하게 됩니다. 그때 알타반 박사는 이 소녀의 부르짖음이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는 그의 깊은 품속에 있던 진주를 꺼내어 그 빚쟁이에게 주고는 그 소녀를 구해냅니다. 이제 알타반 박사의 몸에는 아무것도 남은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그의 마음속에 아주 고요한 평화가 나타납니다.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기쁨이 가득히 밀려옵니다. 그리고 그에게는 감사가 넘쳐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그 순간에 하늘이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합니다. 알타반 박사는 어두워지는 하늘, 그 어둠을 캐치면서 십자가 앞 골고다 언덕을 향하여 숨을 헐떡거리며 그 골고다 언덕을 오르게 됩니다. 그 골고다 언덕을 오르고 나니 그 골고다 언덕에는 세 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가운데 십자가를 보니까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명패가 붙어 있습니다. 알타반 박사는 헐떡이는 몸을 가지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는 그 십자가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밑에서 나아가면서 위를 쳐다보는 순간 예수님의, 그 주님의 시선과 알타반의 시선이 마주치게 됩니다. 그 순간 알타반은 확신했습니다. 바로 이분이 내가 33년 전에 내가 찾아 떠났던, 내가 찾아 나섰던 새 왕이라고 하는 사실을 그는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이야기합니다. 주님, 당신에게 드리기로 약속한 선물들을 저는 하나도 지키지 못하였습니다. 저는 이제 텅 빈 손으로 주님 앞에 당신께 왔습니다. 저는 허약한 몸뚱이 하나만 가지고 지금 당신께 왔습니다.
바로 그때에 알타반 박사의 마음속에 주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너는 내가 주릴 때에 먹을 것을 주었고, 내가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으며, 내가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해 주었고, 내가 벗었을 때에 입을 것을 주었으며, 내가 병들었을 때에 나를 돌봐주었고, 내가 옥에 갇혔을 때에 나를 찾아 주었다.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이 그에게 들려옵니다. 새 왕을 찾아 헤매며 수많은 좌절을 겪고 수많은 고통을 33년 동안 겪었지만 그 순간 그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며 그의 몸은 형언할 수 없는, 말할 수 없는 신비한 전율을 느끼게 되고, 샘솟는 평강, 솟아나는 기쁨, 그 기쁨이 그의 온몸을 감싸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알타반 박사는 예수님의 십자가 아래에서 그의 인생의 마지막 가장 평화롭게 숨을 거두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성탄 선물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어떤 성탄 선물을 준비하셨습니까? 주님께서 기뻐하실 선물은 과연 어떤 선물일까요? 주님이 기뻐하실 선물 무엇일까요? 기도하십시다.